이 댓글 참가할 친구들은 좋아요 꼭, 알림 꼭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집밥 이선생입니다. 어, 저번 주에 아이 소풍 도시락 싸주고 약 일주일 만에 다시 영상으로 만나 뵀는데요. 잘 지내셨나요? 오늘은 어, 집반찬으로 좋은 진미채 볶음 보여드릴게요.
진미채는 우선 좀 잘라주세요. 저희 집은 아이들이 먹다 보니까 진미채가 너무 길면 먹기가 좀 사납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이런 것들 없이 한 번씩 뒤집어가면서 진미채를 잘라주시고요. 진미채를 무치실 때 마요네즈에 이렇게 담궈 놓거든요. 그러면 진미채가 이렇게 요리를 하고 나서도 딱딱하지도 않고 고소한 맛이 살짝 돌면서 맛있어요. 그래서 지금 제가 진미채를 이백오십 그램짜리를 펐는데요. 어, 요 정도 한 두 스푼 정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 뒤적뒤적 하시지 마시고 그냥 장갑으로 조물조물 해주세요. 골고루 묻을 수 있게 한번 코팅이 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지금 아빠 숟가락 한 숟가락 고추장이에요. 좀 맵게 드시는 분은 더 하셔도 되는데 저희 집 같은 경우는 아이들이 먹을 거라 어, 그렇게 맵게 하지 않아요. 그래서 한 스푼 정도 하시고요. 고추장 안 쓰시고 고춧가루만 쓰셔도 돼요. 너무 안 맵게 먹는 진짜 그냥 아이들은 색깔만 내기 위해서 고춧가루 쓰셔도 되고, 고추장 한 숟가락, 설탕 두 스푼, <gasps> 간장 한 스푼인데 간장 한 스푼만요. 간장 한 스푼. 자, 여기에 물 두 스푼 넣었어요. 금방. 마지막에 물엿을 넣고 한번 싹 버무려 주기 때문에 이 소스 자체가 너무 달지 않으셔도 돼요. 이렇게 참기름 한 스푼. 참기름 한 스푼. 자, 마늘이랑 파 같이 넣으셔갖고 기름 내셔도 돼요. 근데 제가 <laughs> 지금 파가 떨어져 있는 상태네요. 파가 준비가 안 됐습니다. 파랑 마늘이랑 같이 집어넣으셔가지고 하셔도 됩니다. 자, 가열 우선 센 불 바로 당겨 주시고요. 바로 식용유 아빠 숟가락 두 숟가락 넣고 마늘 넣어서 낮은 온도부터 넣어주시면 돼요. 파 아까 같이 넣으셔도 된다고 했어요. 파 마늘 기름 내실 때는 낮은 온도부터 내셔야지 향이 잘 올라오니까 강한, 강불 하시고 바로 기름 넣으시고 기름 아직 안 데워졌을 때부터 마늘, 파 넣으시면 돼요. 인덕션을 쓰면 인덕션이 여기 중앙불이 가장 세요. 그리고 조금, 어, 많이 익었다 라고 생각되시면 이렇게 겉으로 밀어내시면 불이 좀 약해지니까 은은하게 익거든요. 어. 인덕션 쓰시는 분들은 참고해보세요. 자, 그리고 이 양념을 먼저 부어줍니다. 어, 예. 중불로 낮춰서 좀 볶아주실게요. 너무 강불로 하면 고추장이 타버리기 때문에 중불로 낮추셔서 양념해둔 고추장 소스를 졸여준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 정도로만 졸여주시면 되거든요. 이때 팁은 뭐냐면요. 진미채 같은 경우에는 열이 닿으면 요리를 하고 나서 되게 딱딱해져요. 그렇기 때문에 이 상태가 되면 불을 꺼주세요.
요리가 취소되었습니다.
진미채 아까 마요네즈 버무려 놓은 거 있죠? 음. 그거를 이렇게 불을 끄고 올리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섞어주시듯이 됐고요. 다 묻혀졌죠? 양념이 고루고루. 자, 이 상태에서 마지막에 자, 깨를 좀 많이 뿌려주시고요. 물엿이나 올리고당 위에다가 한번 윤기 나라고 이렇게 둘러주시면 돼요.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묻혀줄게요. 제가 지금 쓰고 있는 팬은 칠중 냄비라서 열이 좀 오래 머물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열이 굳이 필요 없는 아이들을 여기다가 올려놓으시면 열을 계속 받는 상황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열감이 필요할 때만 이렇게 쓰시고 이렇게 묻힌 상태면 바로 그냥 접시에 담아줍니다. 음, 맛있겠죠?
한번 먹어볼까요? 간을 봐야죠, 간을. 음, 맛있어요.
다음에 메추리알 장조림도 알려드릴게요. 즐거운 하루 되세요.